구약성경 욥기 21장 17절에서 34절까지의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합니다. 악인의 등불이 꺼짐과 재앙이 그들에게 닥침과 하나님이 진노하사 그들을 곤고하게 하심이 몇 번인가. 그들이 바람 앞에 건불같이 폭풍에 날려가는 겨같이 되었도다. 하나님은 그의 죄악을 그의 자손들을 위하여 쌓아두시며 그에게 갚으실 것을 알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자기의 멸망을 자기의 눈으로 보게 하며 전능자의 진노를 마시게 할 것이니라. 그의 달수가 다하면 자기 집에 대하여 무슨 관계가 있겠느냐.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높은 자들을 심판하시나니 누가 능히 하나님께 지식을 가르치겠느냐. 어떤 사람은 죽도록 기운이 충실하여 안전하며 평안하고 그의 그릇에는 젖이 가득하며 그의 골수는 윤택하고 어떤 사람은 마음의 고통을 품고 죽음으로 행복을 맛보지 못하는도다. 이 둘이 매 한 가지로 흙 속에 눕고 그들 위에 구더기가 덮이는구나. 내가 너희의 생각을 알고 너희가 나를 해하려는 속셈도 아노라. 너희의 말이 귀인의 집이 어디 있으며 악인이 살던 장막이 어디 있느냐 하는구나. 너희가 길 가는 사람에게 묻지 아니하였느냐. 그들의 증거를 알지 못하느냐. 악인은 재난을 위하여 남겨둔 바 되었고 진노의 날을 향하여 끌려가느니라. 누가 능히 그의 면전에서 그의 길을 알려주며 누가 그의 소행을 보응하랴. 그를 무덤으로 메어가고 사람이 그 무덤을 지키리라. 그는 골짜기의 흙덩이를 달게 여기리니 많은 사람들이 그보다 앞서갔으며 모든 사람이 그의 뒤에 줄지었느니라. 그런데도 너희는 나를 헛되이 위려하려느냐. 너희 대답은 거짓일 뿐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 할 줄로 믿습니다. 또 믿음으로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고 또 간구하는 우리 믿음의 가족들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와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은 욥의 소발의 충고에 대해서 대답하는 그런 말입니다. 이 말씀에서 욥은 특별히 이 사람이 고난의 이유에 대해서 참 모른다는, 무지하다는 그런 것을 말씀하고 있죠. 이 사람이 많이 아는 것 같지만은 사실 사람들은 아는 것보다 모르는 것이 더 많습니다. 우리 눈에 보이는 것들, 또 우리의 일상들의 일에 대해서도 우리는 너무나 익숙하고 너무나 잘 아는 것 같지만은 사실은 익숙한 것일 뿐 모르는 것들이 굉장히 많은 것이죠. 이 고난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고난은 조금 더 우리에게 중요한 문제이죠. 그러니 그것에 대해서는 더욱더 우리가 깊이 알아야 되는데 우리가 이 고난에 대해서도 사실은 그렇게 깊이 모를 때가 많습니다.
17절에 보면은 악인의 등불이 꺼짐과 재앙이 그들에게 닥침과 하나님이 진노하사 그들을 곤고하게 하심이 몇 번인가 이렇게 욥이 말을 합니다. 이때로는 악인에게 닥친 고난을 보면은 그 고난의 이유가 분명한 것도 있습니다. 그들의 죄 때문인 것이죠. 그러나 때로는 이 고난이 선한 사람들에게도 있습니다. 그러면 그때에는 그 고난의 이유가 과연 무엇일까요? 우리는 그 이유에 대해서 모를 때가 많다는 겁니다. 우리가 일상 속에서도 때로는 모르는 것이 있어도 그냥 지나갔듯이 이때로는 이 고난에 대해서도 우리가 다 알지 못함을 받아들이고 또 그렇게 지나가야 될 때도 있는 것이죠. 우리는 많은 것에 대해서 우리가 지혜 없음을, 우리가 알지 못함을 인정해야 합니다. 우리는 때로 일상생활 속에서 모순을 느낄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향하여 어떨 때는 우리들이 훈수를 두는 그런 경우들도 있습니다. 하나님께 대하여서 이건 이렇게 하는 게 맞지 않냐고 우리가 그렇게 불평할 때도 있는 것이죠. 22절에 보면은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높은 자들을 심판하시나니 누가 능히 하나님께 지식을 가르치겠느냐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나 이렇게 훈수를 두고 싶은 마음, 하나님께 대하여서 이건 이렇게 해야 되지 않냐고 그렇게 불평하고 싶은 마음, 그것은 사실 우리가 우리의 상황에 대해서, 우리의 진정한 모습에 대해서 너무 모르기 때문에 우리는 그렇게 말을 하게 됩니다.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아는 것 같지만은 모르는 것이 너무 많은 것이죠. 근데 이 하나님께서 모르실 리가 없습니다. 하나님께 정말로 우리가 훈수 두려고 하는 마음이 얼마나 교만한 마음일까요? 그런데도 우리는 하나님까지 가르치려 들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이 잘못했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면 안 된다고 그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그러나 이 하나님께서 잘못하실 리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실수하실 리가 없는 것이죠. 단지 우리가 더 깊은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계획을 모를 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고난에 대해서 우리가 다 알지 못한다는 것을 인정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해가 되지 않는 순간들이 있죠. 그러나 인생이, 우리는 그 성경에서 말하는 인생이 또 욥기에서 말하는 인생이 또 그런 겁니다. 우리는 그렇게 모르는 것이 많은 존재라는 것이죠. 이해되지 않는 것을 나의 이해의 틀 안에서 하나님을 그 안으로 집어넣어서 이해해 보려고 하는 우리는 그런 잘못들을 많이 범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는 것, 하나님의 뜻을 알려고 노력하는 것, 이것은 참으로 우리에게 필요한 자세이지만은 이 모든 것을 이해해 보려고 하나님을 내 생각 속에 집어넣어서 내 틀 속에 집어넣어서 이해하려고 하는 그 자체는 잘못된 시도라는 겁니다.
우리 인생에 대해서 어떤 이유를 찾는 것은 참 좋은 현상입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일어나는 일들 속에서 옳고 때로는 잘못된 것을 분별하면서 살아가야 되죠. 그런데 그 분별이 한계가 있습니다. 다 그렇게 잘 분별하면 좋겠는데 우리는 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과 기뻐하지 않는 것에 대해서 때로는 참 애매한 그런 분별의 기준을 가지고 있습니다. 23절에서 26절에 보면은 이렇게 말하죠. 어떤 사람은 죽도록 기운이 충실하여 안전하며 평안하고 그의 그릇에는 젖이 가득하며 그의 골수는 윤택하고 어떤 사람은 마음의 고통을 품고 죽음으로 행복을 맛보지 못하는도다. 이 둘이 매 한 가지로 흙 속에 눕고 그들 위에 구더기가 덮이는구나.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 말씀에서 욥은 그가 인생에서 발견한 아주 이상한 현상을 말을 합니다. 어떤 사람은 그리 선한 것 같지 않은데도 한평생 편하게 살다가 또 끝나도 이 어떤 사람은 늘 고생만 하다가 그렇게 삶을 마치는 경우를 본다는 것이죠. 그리고 더욱더 이상한 것은 그들이 죽으니까 이 선한 자나 악한 자나 그냥 매 한 가지로 그렇게 묻히고 그렇게 이 세상에서 사라져 가더라는 겁니다. 욥이 하고 있는 일은 지금 찾고 있는 것이죠. 욥의 친구들은 답을 쉽게 정합니다. 욥이 네가 죄를 지은 것이야 라고 답을 정해놓고 그냥 거기에 맞추어서 계속해서 욥을 설득하려고 하는 것이죠. 근데 지금 욥이 하고 있는 것은 이 고난의 이유에 대하여서, 이해되지 않는 이 고난에 대해서 하나님을 인정하고 그 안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찾고 싶은 겁니다. 욥은 계속해서 찾고 있습니다. 자신이 받은 고난에 대해 이유를 찾는 것이죠. 하나님 안에서 찾는 것이고 하나님 앞에서 찾는 것이고 또 하나님이 주신 지혜 안에서 그는 이해해 보려고 그것을 생각해 보려고 하는 겁니다. 그러나 그 이유를 찾을 수가 없었고 그래서 욥은 힘들어하는 겁니다. 더군다나 이 친구들이 욥이 죄를 범하여 고난이 있다고 말하였기 때문에 욥은 더욱더 힘든 것이죠. 그러나 그는 그러한 가운데서도 찾기를 포기하지 않습니다. 이 신앙인이 해야 되는 중요한 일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가 아는 것에 순종하는 것이고 모르는 일을 찾는 겁니다. 그 찾음은 그가 모르는 것이 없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알아야 순종할 수 있기 때문에 찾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왜 찾는가? 미래를 알기 위해서 찾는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찾는 이유는 순종하기 위해서입니다. 그 뜻대로 살아가려고 찾는 것이죠. 무엇인가 이해되지 않는 그냥 지식적인 면에서 내가 알고 싶은 호기심에서 우리는 그 정답을 찾으려는 것이 아니라 순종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더욱더 순종하기 위하여서 우리는 그 뜻을 찾아가는 겁니다.
알아야 한다는 것이 아니라 알기를 소망하는 것이죠. 욥이 아직 여전히 그 이유를 발견하지 못하였지만 그 이유를 찾는 것은 매우 좋은 그런 자세입니다. 이러한 찾음은 하나님과 씨름하는 야곱의 모습과도 같습니다. 모르는 것에 대해서 찾는 것은 좋은 일이죠. 순종하기 위해서 찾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내 기준에 맞추지 말고 조금 더 하나님의 기준에 맞춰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적당한 때에 발견하게 하시는 분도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또 겸손히 깨닫게 됩니다. 그 뜻을 알게 되는 그 시점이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의 때이기도 한 것이죠. 우리는 참 모르는 것이 많습니다. 이 고난의 문제에 직면하였을 때 그 사건 속에서도 우리가 모르는 것이 참 많습니다. 그것과 관련된 많은 조건들을 우리는 아는 것보다 모르는 것이 더 많은 것이죠. 그것과 관련된 사람들의 마음, 그리고 그 상황, 그리고 나의 마음조차도 우리는 너무 모를 때가 많습니다. 가장 중요하게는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지 못할 때가 많은 것이죠. 그래서 이 모든 것을 우리가 종합해 볼 때 우리는 역시 잘 모르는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알기를 소망해야 되는 사람이죠. 왜 소망하는가? 순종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가 그것을 찾을 필요가 있습니다. 무지를 인정함이라는 바탕 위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여야 합니다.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고 찾고 그러므로 인하여서 더욱더 순종하는 것, 이것이 바로 믿음을 가진 자들의 그런 삶의 모습이라 여겨집니다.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의 무지함을 인정하고 살아가십니까? 그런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하여서, 하나님의 계획을 알기 위하여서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열심히 찾고 간구하고 소망하고 계십니까? 반드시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알려주실 겁니다. 여러분이 순종하려는 마음을 가지고 있는 한, 또 여러분이 그것을 따르기 위하여서, 그 말씀을 지켜내기 위하여서, 그 말씀을 살아내기 위하여서 여러분들이 소망을 품고 바라는 한, 하나님은 적당한 때에, 하나님이 계획하신 그때에 여러분에게 깨닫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그때를 소망하면서 하나님이 주실 지혜를, 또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실 그때를 소망하면서 용기 잃지 않고 담대히 살아가는 우리 믿음의 가족들이 되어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와 사랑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 눈에 보이는 것들, 또 우리가 느껴지는 많은 우리 주변의 일들 이해되지 않아서 그 뜻을 알 수 없어서 그 안에 감추인 하나님의 뜻을 발견할 수가 없어서 정말로 하나님 앞에 간절히 부르짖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계획을 인정하게 도와주옵소서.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순종하며 살아갈 때에 하나님 우리에게 알려주옵소서. 하나님의 깊으신 뜻과 우리를 향하여서 사랑을 베푸시는 놀라운 일들을 깨닫게 도와주옵소서. 그리하여서 우리의 삶이 그냥 흘러가는 삶이 아니라 그냥 이런저런 아무 계획 없이 흘러가는 그런 정처 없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이 계획하신 대로 하나님이 이끄시는 대로 오늘도 살아가고 있음을 발견케 도와주옵소서. 알기를 소망하게 도와주옵소서. 날마다 그 뜻을 알기를 소망하게 도와주옵소서. 그리고 성령님, 우리에게 깨닫게 도와주시어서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기뻐하며 오히려 감사하며 오히려 영광 돌릴 수 있는 귀한 믿음의 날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께 의탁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